로운이가 아무리 불편하고 그래도 카시트를 꼭 해야 되는 거야.
이거 들고. 이거 잡고 들어. 아빠 말.
알겠어?
네 해야지. 네.
이로운, 로운아, 차에서 아무리 불편해도 카시트를 해야 해. 아빠가 말이 개똥으로 들리니? 어? 아빠가 말하잖아. 어, 알았어.
로나.
로운아, 아무리 불편해도 차에서는 이렇게 떼쓰고, 어?
로나.
그러면 안 돼. 위험해.
그거
로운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는 없어.
소리 지르지 말라고. 엄마 아빠 이쁘게 부르라고.
응? 알겠지?
소리 지르지 말라고.
로운아, 그리고 막 아무 데서나 소리 지르고 그러면 안 돼. <coughs> 그리고 로운이 뜻대로 안 된다고, 응? 이렇게 악 쓰고 떼 쓰고 그러면 안 되는 거야.